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리산 가까이 빈집이 아주 많은 마을을 다녀왔습니다. 여기 마을도 빈집이 정말 많습니다. 어르신들 몇 분 사시고 거의 대부분 비어있는 집입니다. 당장이라도 들어가서 살 수 있을 좋은 집도 있고 또 오래 방치되어서 좀 집 상태가 좋지 못한 그런 집도 많이 있고, 전망이 아주 좋은 그런 마을입니다. 지리산 자락에 아주 높은 곳에 위치해서 밑으로는 계곡물이 철철 흘러내려가고 전망이 아주 기가 막힌 그런 마을인데, 오늘 이 마을 빈집들도 둘러보고 또 이 마을에 시집 와서 26세 시집 와서 60년을 살고 계신 할머니가 한 분 사시는데요. 이 할머니 말씀으로는 매매를 하는 집도 있다고 그럽니다. 여기는 제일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빈집입니다. 마을 제일 앞에 있는 도로변에 있는 집입니다. 도로변에 있기는 하지만 도로보다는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여기도 전망이 아주 좋은 집입니다. 저는 이 집도 탐이 납니다. 전망이 좋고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집 자체가 탐이 난다기보다는 주변 환경이 정말 탐이 나는 그런 마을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모든 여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리산이 감싸고 있고 앞으로는 큰 계곡이 있어서 계곡물이 흐르고 또 지대가 높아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앞에 전망이 탁 트여서 시야가 시원하고, 공기 좋고 물 좋고 이보다 사람의 마음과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그 어떤 무엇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마을인데 빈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여기 마을에 한 60, 70% 이상 빈집일 것 같는데요. 이 할머니 말씀을 한번 들어보니까 빈집으로 변해버린 이유도 각양각색입니다. 지금 둘러보는 이 집도 어르신 한 분 사시다가 요양원에 가셨다고 그럽니다. 26세 이 마을에 시집와서 60년 넘게 이 마을을 지키고 계신 할머니 한 분 계십니다. 한번 만나 뵙고 사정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할머니,
예.
집 요거 말하지, 요거.
밭에.
아니 요거 스님 살던 집.
아, 요 집이기라.
아, 요 집. 요 집은 집이 참 좋네.
좋지.
이거 집을 저기 비운 지 얼마 안 된 것 같는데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스님이.
아, 예, 작년 봄에 돌아.
작년 봄에. 아, 얼마 안 됐네.
아,
아, 이거 팔면 좋겠다. <laughs> 아까 저 밑에 있던 집은 할머니 요양원에 가가지고 비어 있는 거고, 요거는 돌아가셔서 비어 있는 거고, 또 다른 집은, 어?
예. 아, 죽고. 그 집에는 자식들도 없고, 자식도 없고, 아무도 없지.
아, 자녀분도 없고,
자녀도 없고.
또 저기 도예지로 나가가지고 비어 있는 집도 있고, 각양각색이네.
예.
할머니 저기 어디 가시는데 지금?
밭에.
밭에 잘 걷지도 못하면서 뭐 지금 밭에 가려고 이 더운데. 밭이 요 위에 있어요.
내는 지금 뭐, 그 지금 옆에 있어요.
아, 제강 옆에.
이거는 한 10년 됐는가, 그렇게만. 이거 이지.
아, 이 집 지은 지가.
예.
아, 이 집은 집이 참 좋다.
아, 저 바위. 이거 두 번째다, 두 번째.
두 번 지었어.
어.
아. 여기 마을에서 60년 넘게 생활하고 계신 할머니십니다. 뒷부분에 할머니 인터뷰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작년에 스님께서 이 집에 사시다가 돌아가시고 줄곧 비어있는 이 집을 먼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마을 제일 뒤쪽에 위치해 있어서 앞에 있는 집보다도 훨씬 전망도 좋고 공기도 더 좋게 느껴집니다. 집도 상당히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한 근령이 10년 가까이 됐다고 하는데 집 상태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조금만 관리하고 청소를 하면은 정말 전망도 좋고 전원생활 즐기기에 나무랄 데 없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은 마을 제일 뒤쪽에 아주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으로는 전망이 정말 기가 막힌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터도 상당히 넓어 보이고 아주 정갈한 이 스님이 사셨던 것 같습니다. 집 관리 상태도 좋고 정원을 하나 만들고 또 연못도 하나 만들고 또 텃밭도 하나 만들면은 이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뒤쪽의 모습이고 역시 상태가 좋고 앞이 탁 트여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예, 이 마을에 있는 다른 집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기도 비어 있는데요. 여기도 할머니께서 사시다가 요양원으로 들어가시고 지금은 비어 있습니다. 이 집도 이 옛날 촌집은 아니고 조립식 비슷하게 이렇게 새로 지은 집인데, 예, 할머니께서 요양원 들어가시고 한동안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마을에도 빈집이 없는 게 아닙니다. 빈집은 정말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사시다가 돌아가시거나 요양원에 들어가시고 나면은 정말 빈집이 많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에 봤던 바로 뒷집의 모습입니다. 이 집도 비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빈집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기 마을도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 대부분 할머니 몇 분 사시고 사람이 없다고 그럽니다. 사람이 거의 들어오지 않고 있고 이런 빈집을 활용할 수 없으니까 더더욱 사람 유입이 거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마을을 둘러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 빈집은 굉장히 많이 있고 실제로 이 빈집들 중에 이 어르신 말씀을 들어보면 매매를 하는 빈집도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팔려고 하는 사람하고 살려는 사람하고 만나서 거래가 이루어지기까지 넘어야 할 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첫 번째로 부딪히는 장벽이 주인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어르신이 살다가 돌아가신 경우에는 자제분들을 다 찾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고, 또 설사 찾는다고 하더라도 자녀들 모두 이 권리가 있는 자녀들 모두 이 동의를 얻어야 하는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또 시골집은 이 예전에 경계 측량을 해서 집을 짓는 그런 경우가 드물었기 때문에 이런 문제도 집을 원활하게 팔고 사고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게 틀림없습니다. 시골집은 지금 그런 상태의 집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래에 지은 집 빼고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 집도 나무 뼈대는 상당히 튼튼합니다. 앞서 만나 뵀던 이 마을에 60년 넘게 살고 계신 할머니 다시 만나서 앞에서 못한 얘기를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뭐?
여기 앞에 그 집은 집이 좋대요.
좋아요.
집이 뭐 그 건축 때 보니까 수리를 했대. 아유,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
86.
86.
예.
아, 여기가 고향이라요?
함녀 시댁이지.
시대. 아, 시집을 이쪽으로 오셨네.
시집은 칠령서 받고.
칠정.
예.
칠정이 그럼 친정이라?
예.
아, 맹 산청이잖아요.
산청함, 산청군.
예. 몇 살에 여기 시집 오셨어요?
21살에 봤어.
26?
예.
그 60년 사셨네, 여기서.
예.
몇 남매 두셨는데?
오남매.
오남매? 아유, 할머니 요리 작은 데서 어쩌 오남매는 하셨노? <laughs> 아이고, 참.
우리 아이씨 돌아간 자는 내가 먹고 53살에 돌아갔어.
아, 언제 돌아가셨는데? 53세. 30년 넘게 혼자 사셨네요.
예.
아이고, 고생 엄청 하셨겠네. 여기서 그래, 저기 농사 짓고 그렇게 했어요.
예.
어르신, 여기 저기 마을에 보니까 빈집이 이리 많네.
예? 많지.
마을에 이렇게 빈집이 많으니까 보기가 좀 안 좋네. 사람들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래, 아이씨 어디서 그만.
아, 제가 오라고?
예.
할머니도 집 비어 있으니까 별로 안 좋죠.
아무 동네 사람이 없어.
동네 사람이 없어요.
네. 밑에 여도 긴가짐이고,
아, 지금 사람이 없어요.
사람 묶고 다 이사를 갖고,
이사를 갖고 할머니들은 좀 계시죠, 그래도.
한 번지 있어.
할아버지는 안 계시고.
예.
그래, 빈집에 젊은 사람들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참.
아, 지금 가보니까 집 비워놓으니까 막 파리도 끓고,
저기, 요리 꼬랑가로 또 내려가면, 또, 저기, 그 집도 내놨더라.
아, 또랑가루 내려가면은 내놨다고?
내놨어. 또랑가로 딱 내려가면, 빈집 그 집도 내놨대.
내놨어요.
네.
그 사람은 주인이 어디 있어요?
그 사람 몰라 진주 살기 뭐.
아, 지금 비어 있어요.
한 비가 있어.
아, 빈집 여기 둘러보니까 빈집 많네, 보니까. 요 집 바로 위에도 빈집이 돼요.
한 그 집도 비고.
그거는 팔라고 안 내놨어요.
그 집에는 몰라. 저 서울 사는데.
어, 서울에.
그 집에도 한 팔게 마.
팔기라. 뭐, 판다 해도 주인을 뭐 연락처를 알아야 뭐 연락을 하지.
이 집, 연락.
<laughs> 요 밑에도 집 하나 비어있는 그것도 팔지도 모르고.
함, 여여여.
집이 이렇게 많이 비어 있는데 좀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
맞죠, 할머니?
사람이 살아야 되지.
그래야 저기 집도 깨끗해지고.
사람만 없어서요. 놀러 갈 데가 없어요.
놀러 갈 데도 없어요. <laughs> 사람이 없으니까 놀러 갈 데도 없고 심심하다.
예.
그죠?
예, 예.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지리산 높은 곳에 위치한 정말 좋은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 많은 빈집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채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할머니하고 인터뷰하면서 들으신 대로 집들은 많이 있고 또 팔 수도 있는, 팔 가능성이 있는 집도 있다고 그럽니다. 하지만 주인하고 연락하기가 쉽지 않고 또 연락이 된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이유로 이런 시골집들은 이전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팔려고 해도 파는 것도 쉽지 않고 사려고 해도 사는 것도 쉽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추후에라도 이 마을에 제가 다시 방문해서 이 많은 빈집들 중에 매매하려고 하는 집이 있는지 후속 취재를 해서 매매하는 집이 있다면 매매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지리산과 어우러진 이 마을의 전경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름답고 귀농하고 싶어지는 마을입니다.